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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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마이. 아, 뭐야.
응? 어디라고 했어? 자, 내가 한마디를 끊어놓는 거야. 오케이, 받았다. 이거 O야, E야? E야? E지. 그냥 있잖아. 오케이. 야, 그리고, 야, 야.
Toothbrush?
Toothbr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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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othbrush. 야, 나 이거 한다.
응.
아.
뭐야?
Toothbrush. 야, 이거 맞냐?
드디어!
됐다!
이제부터 말한다. 통분 뜻이 뭐랬지 아까?
분모를 같게 하는.
음, 분모를 같게 한다. 그렇지.
분모를 같게 하기 위해 하는 것.
그렇죠. 자, 봐봐. 공통분모라고도 해. 통분. 공통분모를 찾아라. 막 이런 말, 문제를 봤지? 어? 자, 통분의 말 자체가 수학 용어잖아. 그치? 자, 통일시킨다? 분모. 이 말만 기억하면 돼. 아, 분모를 같은 숫자로 통일시키는 거구나. 공통으로 만든, 공통이라는 단어 뜻 알지? 공통의 뜻이 뭐야? 서로 같은 숫자를 만들 때 공통이라는 거지. 그래서 공통할 때 통자가 이 통분할 때 통자로 쓰이는 거야. 그래서 분모를 통일시킨다. 아, 분모의 숫자를 같은 숫자로 만드는 거를 우리는 통분이라는 거구나. 라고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 어, 약자라 생각하면 되지. 너 약자 많이 쓰잖아. 맞지?
네.
그래, 통분.
개노잼?
그래, 개노 재밌는 것도 재미없다 이런 말들을 약자로 쓰는 말들이잖아.
개같네.
통분도 그렇게 생각하면 돼. 이해됩니까?
개같네.
자, 분모를 통일시킨다. 분모를 공통적인 숫자로 만든다.
잠시만, 계단에 그냥 욕이야.
자, 여기서 이번에는 사분의 삼과 오분의 일을 더할 건,
거기서 독을 붙이는 게 있다.
저 지금 중요한 시점이단 말이야. 지금 범준이가 지금 통분을 포기하느냐, 그 기로에서 있단 말이야. 이, 이 기로를
우리가 범주랑 때려쳐? 때려치는 것도 방법이야.
일단 시험 분, 분수하고 바로 시작했다.
에이자 스포해!
자, 수고하면 끝장나는 거야, 진짜 그때부터는.
자, 스포할 거예요.
자, 이 단계만 넘기면 돼, 알겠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스포해봐.
이 단계를 내가 뛰어넘어야 돼. 뛰어넘기 위해서는 무한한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
잭스페로.
집중! 이거 귀를 들어라.
전 듣고 있어요.
응. 자, 사분의 삼하고 오분의 일을 더할 거야. 자, 가장 먼저 뭘 해야 되겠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우리는